세로 5m에 가로가 12m, 어마어마하죠. 이런 거대한 화폭 안에 백두산 천지부터 저기 한라산 백록담까지 우리 땅의 모든 기운이 막 꿈틀거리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소산 박대성 화백의 코리아환타지 같은 작품을 보면 정말 그런 느낌이 들죠.
그렇죠. 오늘은 바로 이 뭐랄까 압도적인 에너지의 근원, 한국 수묵화의 거장 소산 박대성 화백의 삶, 그리고 그 예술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아, 정말 놀랍더라고요. 전쟁으로 부모님 다 잃고 또 한쪽 팔까지 잃은 소년이 어떻게 독학으로 한국 미술사에 이렇게 큰 획을 긋게 되었는지.
네.
그리고 그 붓끝에서 펼쳐지는 우리 금수강산의 그 힘은 또 뭔지. 아, 이게 또 오늘날 K컬처하고도 연결이 된다면서요?
네, 그런 지점들이 흥미롭죠.
그 놀라운 여정이 담겨 있던데 오늘 그 발자취를 함께 따라가면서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박대성 화백의 출발점은 사실 한국 현대사의 그 비극하고 딱 맞닿아 있어요. 5살 때 한국전쟁통에 아버지가 눈앞에서 총에 맞아 돌아가시는 걸 목격하고 5살 때요?
아, 네. 그리고 본인도 얼마 안 있다가 폭격으로 왼팔을 잃는, 어휴, 정말 끔찍한 경험을 하셨죠.
세상에.
유년 시절의 이 상처는 뭐 평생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고 해요. 학교에 가서는 신체적인 장애 때문에 아이들한테 저 병신이 1등한다 이런 놀림받고 돌파매질 당하고.
아, 정말 너무하네요, 애들이.
그렇죠. 결국 이런 상처들 때문에 스스로 제도권 교육을 거부하는 결정까지 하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교육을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할 텐데 오히려 스스로 교육을 거부했다는 점이 좀 상당히 의외인데요. 그 정규 교육이 없던 면이 좀 문제라고 보셨던 걸까요?
그분 말씀으로는 정규 교육이 사람의 교육을 망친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세요.
와, 강하게 비판하셨네요.
네, 학교라는 틀이 아이들을 너무 그 규범 안에 가두고 막 경쟁시키면서 오히려 창의성을 해친다고 보신 거죠. 대신에 온 세상을 배움터로 삼으신 거예요. 내 선생은 도처에 깔려 있다. 그게 바로 자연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사계절 변화하는 우리 삼천리 강산 하고 또 시골 마을 어른들, 뭐 글씨 잘 쓰고 그림 잘 그리는 그런 분들한테 직접 가르침을 얻으셨다고 해요.
와, 그러니까 자연과 삶, 그 자체가 그냥 거대한 학교였던 셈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 유년의 불행이나 신체적인 한계가 오히려 더 넓은 세상, 더 근원적인 배움으로 이끈 어떤 동력이 되었다. 뭐 이런 해석도 가능하겠어요.
네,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런 삶의 태도가 고스란히 그분만의 독창적인 예술 철학으로 이어지는데요. 그게 바로 관입실지라는 겁니다.
관입실지.
네, 현장에 직접 가서 보고 느끼고 경험하면서 그 대상의 본질을 꿰뚫는다는 그런 정신이죠.
아, 자료에도 보니까 실제 보고 그려야 현장감이 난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다고 나오더라고요.
이게 그냥 눈으로 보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럼요. 중요하게 짚으셨어요. 그냥 보이는 풍경을 그대로 막 옮기는 게 아니라요. 그 현장에서 얻은 기운, 영감, 심지어 뭐 영하 20도 같은 혹한이나 불편함 같은 그런 극한의 체험까지 온몸으로 다 받아들여서 그걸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창조하는 거예요.
아, 재창조.
네. 이게 바로 그분의 그림에 담긴 왜 흔히들 용암이 분출하는 듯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에너지의 실체고요. 소산식 리얼리즘이라고 불리는 그 독창성의 바탕이 되는 거죠. 단순히 산을 그리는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내 몸으로 익힌 자기식의 산을 구축한다고 할까요?
와, 자기식의 산. 그 영하 20도 금강산에서 물감이 얼까봐 소주로 그림을 그렸다는 그 일화는 뭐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불편함을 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걸 창작의 조건으로 받아들였다는 건데, 야, 이건 진짜 보통 집념이 아닌데요.
맞습니다. 모든 연구는 불편한 데서 나온다는 그분 말씀처럼요. 한 손의 불편함이 오히려 작업 방식을 더 치열하게 고민하게 만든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버튼 하나로 착 펴지는 텐트를 직접 고안하신다거나 아니면 병풍처럼 쫙 펼쳐지는 스케치 노트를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신 것도 다 그런 고민의 결과죠.
아, 정말 대단하시네요. 직접 만드시고.
네. 실크로드를 뭐 7, 8년 답사하시고 중국 대륙 횡단하고 이런 여정은 단순한 스케치 여행이 아니라 정말 온몸으로 자연과 역사를 겪어내는 거의 뭐 고행에 가까운 수행이었다고 봐야죠.
그런 극한의 체험과 사유가 차곡차곡 쌓여서 작품에 그대로 그냥 응축되는 거군요. 아, 그래서 그 대작들이 주는 그 압도적인 스케일이나 강렬한 에너지가 단순히 물리적인 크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어떤 시간과 정신의 깊이 때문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온몸으로 자연을 체득한 경험은 박화백님이 사용하는 재료, 그러니까 먹과 붓에 대한 아주 특별한 철학으로 또 이어집니다. 그분은 먹을 그냥 단순한 검은색 안료가 아니라요. 불의 심판을 거치고 남은 영원한 물질, 현색이라고 부르거든요.
현색, 검고 깊은 색.
네, 우주의 근본색이라고 여기신 거죠.
되게 강렬하네요. 모든 색은 태양 아래서 바래지만 이미 다 타버린 스스로 만든 먹은 영원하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되는데요.
아, 정확합니다. 예. 그래서 먹색에는 단순히 그냥 색, 그 이상의 어떤 정신, 그리고 문화까지 담겨 있다고 보신 거예요. 붓에 대해서도 아주 흥미로운 시각을 보여주시는데요. 한낱 털오라기에 불과하지만 뭉치면 금강석 칼과 같은 힘이 나온다. 이렇게 표현하세요.
털우라기가 금강석 칼이 된다. 와.
그렇죠.
부드럽고 다루기 힘든 그냥 털 뭉치지만 수련을 통해서 그걸 다스릴 수 있게 되면 세상을 벨 듯한 그런 힘을 갖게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부드러운 붓을 다루기 위한 그 혹독한 수련, 그 법을 익히는 과정 자체가 중요하고 이걸 통해서 붓을 장악하는 것이 곧 세상을 장악하는 힘과 같다고 보신 거군요.
맞습니다.
추사 김정희 선생이 썼다는 그 발등칠법처럼 붓을 막 수직으로 세워서 온몸의 기운을 싣는 그런 필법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글씨, 즉 서예에는 법이 있고 그림, 화에는 법이 없으니 서예를 통해서 그 법을 먼저 익혀야 그림의 기초가 탄탄해진다는 서화동원 사상을 아주 강조하십니다.
서화동원.
네. 붓은 그분에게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뭐랄까 인류 문명의 시작이면서 동시에 정신수련의 상징인 셈이죠.
듣다 보니 그분의 예술 세계를 관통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축은 역시 한국의 자연, 우리 금수강산에 대한 깊은 천착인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오늘날 K컬처의 저력을 우리 자연 환경에서 찾는 그 시각이 상당히 독특했어요. 그 아코디언이나 라면 비유가 딱 기억에 남더라고요.
아, 네네. 한반도의 그 첩첩산중 지형이 마치 아코디언 주름처럼 엄청난 에너지를 꽉 압축하고 있다고 보신 거예요.
아코디언 주름처럼.
네. 아코디언이 공기를 압축했다가 팍 하고 폭발적인 소리를 내잖아요. 그것처럼 좁은 땅에 응축된 그 자연의 기가 한국인의 뛰어난 예술적 재능, 그러니까 뭐 노예나 춤, 또 멋, 이런 것들의 근원이라는 해석이죠.
아하.
그분 말씀이 우리 애들이 왜 이렇게 노래 잘하고 춤 잘 추고 멋을 잘하냐? 바로 이 환경 때문이다. 이렇게 딱 단언하세요. 라면 면발처럼 막 꼬불꼬불한 지형에 다채로운 기운이 담겨 있다는 비유도 같은 맥락이고요.
와, 되게 재밌는 비유네요. 그렇다면 그 대표작 코리아 판타지는 그런 철학의 집약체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렇죠. 백두에서 한라까지, 아득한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연과 역사와 정신을 한 화폭에 다 담아낸 것은 이건 뭐 우리 문화의 뿌리가 바로 이 땅에 있다는 어떤 선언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그분에게 자연은 그냥 단순히 그림의 소재, 이걸 넘어서서 한국인의 정체성을 형성한 스승이고 또 세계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 그 자체인 거죠.
우리가 가진 자연이 얼마나 세계적인 것인지를 보여주고 싶다 이런 말씀에서 그런 사명감이 딱 느껴지죠. 신라 천년의 문화와 이야기가 살아 숨쉬는 경주에 정착하신 것도 아마 우연은 아닐 겁니다.
아, 그렇죠. 경주.
네. 경주는 그의 예술정신의 원천이자 뭐 끝없는 영감의 무대인 셈이죠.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쭉 활동해 오셨는데 보면 그분의 작품은 전통 수묵의 깊이를 가지면서도 굉장히 현대적인 감각이 또 두드러지거든요. 해외에서도 그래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요.
네, 그게 바로 법고 창신, 그러니까 옛것을 본받아서 새 것을 창조한다는 그 정신의 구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지필묵, 또 필법 이런 걸 중시하면서도 화면 구성이나 색감, 또 대상을 바라보는 시점에서는 매우 과감하고 현대적이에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불국사를 그리실 때 하나의 고정된 시점에서 본 게 아니라 여러 시점에서 본 것처럼 그리는 다시점 구도 같은 거요. 이건 전통 산수화의 틀을 깨는 혁신이죠.
아, 다시점 구도. 마치 새나 물고기의 시선으로 풍경을 자유롭게 이렇게 넘나드는 듯한 그런 느낌이군요.
맞아요.
근데 참 흥미로운 건 그분이 현대미술을 배우러 떠났던 뉴욕 맨해튼 빌딩 숲 한복판에서 오히려 불국사를 떠올리면서 아, 우리 것이 소중하구나. 이걸 깨닫고 돌아왔다는 점이에요.
네, 그렇죠. 그 경험 이후로 한국적인 정신과 미감을 현대적으로 표현하는 작업에 더욱 몰두하게 되셨다고 해요. 미국 LACMA에서 한국 작가 최초로 초대전 하신 거나 여러 나라에서 순회전 성공하신 거 보면 그분의 예술 언어가 세계적으로 통할 수 있다는 걸 딱 증명한 거죠. 전통의 뿌리를 두면서도 그것을 현대적인 조형 언어로 잘 풀어냈기 때문에 동양화에 익숙하지 않은 외국 관객들한테도 신선함과 강렬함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추상과 구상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점도 특징이고요.
중국 최고 미술관에서 아주 파격적인 제안을 했는데 그걸 거절하시면서 내 나라에서 내 그림을 마음껏 보여주지 못하는 슬픔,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대목도 참 인상 깊었습니다.
아, 네.
한국 화단의 현실에 대한 어떤 아쉬움 같은 것도 느껴지고 동시에 자신의 예술적 뿌리에 대한 강한 자긍심, 애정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어느덧 팔순의 나이시지만 인생에는 졸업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여전히 매일 아침 명필들의 글씨를 따라 쓰는 임서로 수련을 시작하시고 끊임없이 새로운 화풍을 모색하고 계세요. 후학 양성에도 힘쓰시면서 수묵화의 맥을 잇고자 노력하고 계시고요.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고가의 작품을 실수로 훼손한 아이를 너그럽게 용서하시면서 애들은 임금도 못 말린다고 하셨던 그 일화는 뭐랄까 그분의 예술 세계만큼이나 넓고 깊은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참
네, 맞아요.
감동적이었습니다. 각박한 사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었죠, 그때.
네. 예술가로서의 성취뿐만 아니라 정말 인간적인 깊이가 느껴지는 부분이죠. 또 50년 가까이 함께 해오신 아내 정미연 화가하고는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으면서 예술의 길을 같이 걷고 계시고.
아, 부부가 모두 화가시군요.
네. 그리고 경주 솔거미술관에 작품 830여 점을 기증하시면서 자신의 예술을 사회와 나누는 그런 실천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이 소산 박대성이라는 예술가를 아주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소산 박대성.
아, 전쟁과 장애라는 극한의 역경을 딛고 일어나서 제도권 밖에서 자연과 삶을 스승 삼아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 예술가.
네.
그 치열한 현장 정신과 깊은 사유는 먹과 붓을 통해서 우리 금수강산의 장엄한 기운으로, 때로는 또 현대적인 감각의 혁신적인 작품으로 승화되었고요. 듣고 보니 그분의 여정 자체가 우리 시대의 어떤 코리아 판타지처럼 느껴지네요.
정말 그렇죠. 그의 삶과 예술은 단순히 그냥 한 천재 화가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요. 가장 개인적인 고난이 어떻게 가장 보편적인 감동을 주는 예술로 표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자연과 전통이라는 그 뿌리가 K컬처라는 이름으로 어떻게 세계 무대에서 꽃필 수 있는지, 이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예술은 한국 문화의 저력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소산 박대송 화백의 이야기에서 어떤 울림을 받으셨나요? 어쩌면 우리 안에도 또 당신의 안에도 어떤 불편함이나 한계를 딛고 피어날 수 있는 그런 잠재된 에너지가 숨겨져 있을지 모릅니다. 그의 삶처럼 가장 한국적인 것이 어떻게 가장 창의적인 미래를 열어갈 수 있을지 오늘 한 번쯤 깊이 사유해 볼 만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